유성 복합터미널 구간 비알티 연결도로 건설공사 추진 상황 및 장대 교차로 정체 해소 대책과 관련하여 브리핑을 하고자 합니다. 그럼 바로 남시덕 교통국장님의 브리핑이 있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교통국장 남시덕입니다. 어, 먼저 오늘 자리를 함께해 주신 언론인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먼저 드리고요. 어, 지난 삼월 어, 저희가 이제 트램, 트램 착공에 따른 시민 불편 최소화 대책에 대해서 어, 그때 이 자리에 선 것 같습니다. 한 삼 개월 만에 다시 이 자리에 서게 됐는데요. 예, 오늘은 어, 사회자께서 말씀 주신 것 같이 어, 그동안 지역사회에서 좀 어, 갈등 그리고 어, 이제 어, 논란의 소지가, 소지가 좀 있었던 외삼에서 유성복합터미널까지 비알티 연결도로 어, 건설 사업에 대해서 어, 이제까지 진행 사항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오늘 또 기사를 보셨겠지만 오늘 또 보니까 이제 뭐 지역 언론도 뭐 기사를 다뤄주시고 했는데 어, 정치권에도 이 논란이 좀 요즘 좀 가시화되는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어찌됐든 빨리 이 사업을 조기에 좀 마무리 짓고 어, 좀 뭐, 죄송합니다. 어, 도로 개통을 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갖고 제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보시는 같이 저희가 외삼에서 유성 복합터미널 비알티 연결도로 건설 어, 사업 개요입니다. 어, 여기서 보시는 같이 이제 공사 기간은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육 년까지 어, 저희가 구 개년 사업으로 사업을 추진을 하고 있고요. 사업 시행은 아시는 같이 당초 설계는 이제 행복중심 복합도시 건설청에서 설계를 담당을 했고 저희 대전시에서 어, 이 사업을 시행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사업 규모는 연장 육 점 육 킬로미터가 되겠습니다. 어, 보시는 같이 어, 여기에 전체 사업 어, 구간이 되고요. 어, 여기서 우리가 이제 기존에 개량 구간은 이제 반석역에서 어, 요쪽에 보시면 장대 교차, 교차로 있죠. 요까지가 저희가 이제 그 개량 구간이 되고 요 구간 자체가 한 사 점 팔팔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그리고 신설 구간은 이제 장대 교차로 넘어서 어, 유성청교 그쪽을 지나서 어, 유성생명과학고등학교 삼거리까지 요게 요, 어, 요 구간 자체가 신규 노선 일 점 칠 킬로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 공사에, 공사에 있어가지고 주요 공사 내용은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비알티 중앙차로 확보하는 내용이 되겠고요. 정류소가 여덟 개소, 그리고 교량이 세 개소, 그리고 호남고속도로 지선 통과시키는 지하차도 건설 사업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공사비는 현재 그 천육백팔십오억인데 어, 국비가 칠백구십이억, 시비가 팔백구십삼억. 어, 참고로 말씀드리면 지금, 어, 저희가 당초 계획했던 그 사업, 어, 사업에다가 설계 변경이 좀 있다 보니까 아시는 것 같이 장대 교차로 입체화 사업하고, 어, 이쪽에 어, 호남지선 지하차도 요 건설 사업이 추가가 되다 보니까 앞으로, 어, 한 천억 정도 설계 변경이 추가적으로 좀 일어나야 될 상황이 되겠습니다. 어, 결론부터 제가 좀 말씀드리면 이제까지 저희가 한 팔 년, 구 년 정도 지속됐던 이 사업을, 어, 금년 구월 일부, 어, 구간을 저희가 이제 개통을 좀 할 계획입니다. 일단 일부 구간 기-, 어, 임시 개통은 이쪽에 반석역부터, 어, 이쪽에 이제 그 아까, 어, 이쪽에 박산로라고 있습니다. 그 신설 구간까지 박산로역까지 임시 개통을 저희가 구월까지 계획을 하고 있고요. 완전 개통은 <clears throat> 그러니까 반석역에서, 어, 어, 지금 요 지점 있죠. 어, 유성생명과학고등학교 삼거리까지 최종 완공은 이천삼십 년을 저희가 목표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이 내용은 저희가 이제 뭐 추진경인데 그간 실질적으로 이 사업을 하면서 고-, 공사가 지연되고 그런 문제에 대한 이슈가 됐던 문제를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어, 이천십일 년 십이월 달에 국토부에서 이제 광역교통 개선 대책으로 해서, 어, 고시가 됐었고요. 그리고 이천십사 년 오월부터 십육, 어, 십육 년 칠월 이때 이제 기본 및 실시 설계가 됐습니다. 설계가 됐고 그 설계된 금액으로, 어, 저희가 기재부 행복청에서 기재부로 사업비 총액 증액 요청을 했습니다. 그 여기에서 보시는 것 같이 당초 기본 실시 설계는 뭔가 하면 장대 교차로 자체가 입체화로 계획이 됐습니다. 이 입체화는 뭔가 하면, 어, 아시는 것 같이 유성 아이씨에서 장대 교차, 교차로 방향으로, 어, 보면 경사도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고가 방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통과시키는 걸로 하고 장대 교차로 쪽은 이제 평면 교행하는 걸로 그렇게 계획이 됐었거든요. 그렇게 되고 호남 지선 종단 인상 설계 이거는 뭔가 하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호남 지선 그 통과 부분 그쪽은 이제 고속도로 자체를 인상하는 걸로 계획을 했습니다. 아, 여기서 인상은 뭔가 하면 고속도로 자체를 들어 올리고 밑으로 이제 평면 교행하는 그런 형태로 이제 계획이 됐었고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clears throat> 케이디아이 적정성 검토 천이백팔십사억 대비, 어, 어, 백오십오억이, 어, 증가된 그 천사백삼십구억이 됐습니다. 어, 이 내용을 가지고 기재부하고 행복청하고 협의 결과 기재부에서 장대 교차로 평면화를 하라고, 사업비가 너무 증액되다 보니까 평면화를 요구를 했, 했었고, 어, 사업비 증액을 불가 통보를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천십칠 년 팔월 달에 이제 행복청에서 기본 설계를, 어, 기재부 요청에 따라 가지고 평면 설계를 하고 사업비를 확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확정된 사업비는 보시는 것 같이 적정성 검토 천이백팔십사억 대비 이십일억이 감액이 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어, 확정이 됐고요. 그리고, 어, 이후에 이천십팔 년 삼월 달에 이제 본 착공이 이루어졌습니다. 어, 착공이 된 이후에도 <clears throat> 여기에 보신 것 같이 어, 어떤 뭐 우리 대전개발위원회 그리고 지역 언론도 아마 그때 좀, 어, 여러 가지 좀 민원이, 민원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때 당시에 이제 공익감사 청구가 있었는데 이거, 이 내용이 뭔가 하면 당초에 고가 방식으로 설계된 것 자체가 입체화로 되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이제, 어, 공익감사 청구를 했었고 그때 감사원에서는 기각 결정을 했습니다. 그, 어, 내용은 절차상 법령상 그, 어, 위반 사례가 없다 이렇게 해서, 어, 어, 기각 결정이 됐고요. 그리고 공사장 주변 그 지역 주민 집단 민원이 또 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국민권익위원회에서 조정 권고를 했는데, 어, 그쪽에 보시면 이제 그 우리 장대 교차로 천변 그 유성천, 어, 그 넘어서 보면 들말라고 창말 그 마을이 있습니다. 아, 그쪽에서 이제, 어, <clears throat> 도로 높이 자체가 이 유성천교 지나가지고 도시철도 일 호선 한기구가 이렇게 또 구-, 구조물이 있습니다. 그 구조물을 또 통과를 하려고 보니까 도로 자체를 이렇게 인상을 또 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어, 그 지역 주민들이 이제 어떤 마을 자체가 단절되고 또 그리고 뭐 일조권 문제, 사생, 사생활 침해 문제 그런 걸 제기하면서, 어, 국민권익조정위원회에서 어, 결론적으로 팔 점, 팔 점 칠 미터 이렇게 인상하는 것을 이 점 사로 이렇게 하향 조정을 권고를 했고요. 그리고 창말 마을 쪽은 뭔가 하면 이제 <clears throat> 그쪽은 이제 육교를 설치해 가지고 육교를 설치해 가지고 이제 창말 마을 같으면 아마 위치가 한 이 정도 될 겁니다. 이쪽에 어, 육교를 설치해 가지고 차량하고 보행을 하도록 그렇게 계획이 됐었는데, 어, 그것도, 어, 민원이, 민원이 발생돼서 평면적으로, 어, 가게 됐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년 유월 달에 이제 유성청교하고, 어, 교량 구조물 세 개를 완료했습니다. 어, 그 위치는 아시는 같이 장대 교차로 넘어서 유성청교가 있고 유성청교 그 밑에 유성 일 교, 이 교가 있습니다. 그거는, 어, 보시는 같이 이십이 년 유월 달에 다 완료를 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십이 년 팔월 달에 이제 <clears throat> 민선 팔 기가 칠월 달에 이제 출범을 했죠. 출범을 하고 민선 팔 기가 들어서면서 장대 교차로 이제, 어, 평면 교차로에 간 거에 대해 가지고, 어, 이제 고민을 하시다가 그 일단 그 교통량 재조사 용역 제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교통량 그 재조사를 했고요. 그 사유를 보면 이제 어, 당초에 우리가 이십칠, 그 십칠 년도에 교통량 분석을 해가지고 입체화로 바꿨거든요. 바꿨는데, 어, 민선 팔 기가 되고, 어, 이십이 년 돼가지고 한 오 년 정도 이제 세월이 흘렀기 때문에 다시 교통량 재분석을 하니까, 어, 당초 계획 대비 한 삼십 퍼센트 정도 교통량이 증가를 했습니다. 어, 증가를 하고 또 거기 따라 가지고, 어, 그 당시에 없었던, 어, 죽동 이 지구 공공주택지구 그리고 호국보훈파크 또 그리고 장대 그 재정비 촉진 사업이, 어, 사업 계획이 이제 계획이 되거나 추진되다 보니까 또 대규모 개발 사업에 따른 그 향후 교통 수요가 또 이렇게 증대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어, 이천이십삼 년 삼월 달에, 어, 민선 팔 기 들어와서 장대 교차로 입체화를 다시, 어, 방침을 받았습니다. 어, 이 과정에서 이제 사업, 어, 추진 자체가 조금 지연된 부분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십삼 년 유월 달에 호남 지선 종단 인상, 이것도 하나의 큰 이슈였는데요. 호남 고속도로 지선 통과 부분 자체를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당초 계획은 고속도로를 인상을 시키고 그쪽을 그냥 비알티 도로가 통과하는 걸로 이렇게 계획을 했다가, 어, 그때, 어, 그 주변 우리가 이제 고속도로를 인상을 하기 위해서는, 어, 그러니까 가도 확보가 돼야 되겠죠. 가도. 어, 임시 도로가 확보가 돼야 되는데 임시 도로 확보를 위해 가지고 그 주변 그 지주들하고 협의한 결과 다수가, 어, 거기에 대해서 반대를 했습니다. 반대를 하다 보니까, 어, 추진을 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고, 그래서 저희가 또 방식을 고속도로 인상, 인상하는 방식에서 지하차도, 이 고속도로는 그냥 있는 상태에서 비개착식으로 이렇게 뚫고 나가는 그런 방식을 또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이 과정에도, 어, 아마 상당 기간 좀, 어, 기간이 소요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비알티 중앙차로, 현재는 비알티 중앙차로 그, 어, 타, 차로하고 신호등 공사, 그리고 장대교차로 실시 설계, 그리고, 어, 중앙투자 심사를 받고 있고요. 호남지선 변경 설계를 지금 현재 추진 중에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어, 이것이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전체 우리 공사 기-, 구간 중에 그 개량 구간이라고 기존의 그 반석역부터 장대 교차로까지 현재 도로가 이제 개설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 개설된 도로에 이제 중앙차로 만들고 신호등 설치하고 정류장 설치하는 공사가 되겠습니다. 아, 여기 보시면 이제, 어, 일단 개량 구간은 반석역부터 장대 교차로까지 총 사 점 구 킬로미터가 되고요. 공사 내용은 비알티, 어, 중앙차로, 정류장 네 개소, 그리고 여덟 개, 양쪽이니까 여덟 개 스테이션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교통신호기 설치, 월드컵 네거리도 지금 확장 공사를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어, 현재 추진 현황을 보면 정류장 세 개소는 지금 어, 총 네 개소의 팔 개 스테이션 중에 지금 세 개소 육 개 스테이션은 지금, 어, 완료가 됐고요. 어, 그리고 지금 현재 금년 구월, 구월까지 목표로 해가지고 월드컵 네거리 확장 공사를 육 차로에서 구 차로 이 공사를 지금 현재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되고 있고, 비알티 중앙차로 도색 및 교통안전시설물 설치, 그리고 현재, 어, 문형식 교통신호기 설치 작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 문형식은 뭔가 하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지주식 그래가지고 도로 가변 쪽에 지주를 쏴가지고 신호등을 설치하는데, 예, 그렇게 하면 이제 안전상의 문제가 있다. 그리고, 어, 교통안전관리공단 경찰청에서 그런 의견을 줘가지고 저희가 지주식에서 문형식 그래가지고, 어, 도로 위에 이렇게 붙어 있는 거 보셨죠? 이렇게 그런 방식으로 이제 설계 변경을 해가지고 이 사업도 지금 현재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개량 구간을, 어, 지나가지고 이제 신설 구간이, 구간이 되겠습니다. 신설 구간은 장대 교차로부터 유성 생명과학고등학교 삼거리까지, 어, 공사 구간이 되고요. 총 일 킬로미터가 되겠습니다. 이쪽은 기존에 도로가 없던 도로를 신설하는 거기 때문에, 어, 도로는 이제 팔 차로를 하고 중간에 그 비알티 일 차로씩 이 차로 확보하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어, 이 공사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뭔가 하면 유성 청교와 유성 일, 이 교, 교각 세 개 설치하는 공사가 있습니다. 이 공사는, 어, 보시는 것 같이 이십이 년 유월 달에 준공을 했습니다. 어, 여기 각각 그, 어, 예산을 투입해서 준공이 된 상태고요. 그리고 이십삼 년 구월 달에 중단 하향 구간까지 작업을 완료를 한 상태입니다. 요거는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신설 구간 공사를 하면서 그동안 이슈 됐던 내용이고요. 그리고 금년 구월까지 어, 도로 포장, 지금 현재는 이제 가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가포장. 이 포장을 끝내고 교통신호기 설치까지 마치는 걸 구월로 저희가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이 사업은 사실 그 비알티 사업하고는 조금 직접적인 연관관계는 없는데요. 어, 저희가 지금 비알티 도로 자체 준공 자체가 좀 지연이 되다 보니까 이걸 교통체증을 어떻게 좀 풀어볼 수 없을까 그렇게 고민을 하다가 아, 기존에 있는 그 도로를 좀 활용을 해서 일단 교통을 좀, 어, 좀 이렇게 우회를 시켜가지고 분산을 시키자 그런 목적으로 저희가 계획이 됐고요. 어, 여기 보시면, 어, 지금 공사는 지금 칠월부터 구월까지 저희가 삼 개월 정도 계획을 잡았고 한 팔백 미터 정도 됩니다. 아, 이 <clears throat> 사업은 뭔가 하면 요, 지금 요게 비알티 현재 도로입니다. 도로고 호남지선 요게 예정, 예정 그 저 지하차도 아까 말씀드린 요 부분이고, 요게 지금, 어, 뒤에 뒷부분에 있겠습니다만 한 이천삼십 년 정도 돼야 이게 개통이 될 겁니다. 어, 그래서 그때까지 지금, 그때까지 이 상황을 그대로 지체되는 걸 볼 수 없어가지고 저희가 비알티 도로 이걸 가포장된 걸 빨리 포장을 시키고 이쪽으로 차량을 좀 우회를 시켜가지고 이쪽에 교통체증을 좀 완화시키고자 저희가 지금 계획을 한 거고요.
어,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가 어, 유성 아이씨에서 보통 이제 빠져나오는 차량이 그 팔십 퍼센트가 이쪽으로 장대 교차를 거쳐가지고 어, 구암역 쪽으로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현충 원로 쪽에서 오는 차량도 어, 전부 이쪽으로 갈 수밖에 없지, 않, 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생각했던 것은 뭔가 하면 장대 교차로 어, 이 공사, <clears throat> 공사가 진행될 때, <clears throat> 될 때도 되겠지만 일단 여기서 현충 원내에서 나오는 차량을 여기서 우회, 우회를 시켜가지고 이쪽으로 빼고, 그리고 월드컵 아이, 그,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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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성 아이씨에서 빠지는 차량도 이쪽에서 좌회전하지 않고 직진을 시켜서 이쪽으로 우회시키는 그런 방안을 저희가, 어, 찾은 겁니다. 그 이쪽은 뭐 아시겠지만 도로 자체가 여기 보시면 도로 자체가 그렇게, 어, 환경 자체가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이제 편도 일 차선 시계가 왕복 이 차로가 지금 돼 있는데요. 어, 중간에 보면 안거, 이제 이게 호남 고속도로인데 고속도로 밑에 이렇게 암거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너무 예전에 아마 이게 호남 고속도로 설치 당시에 이게 만들어져 가지고 높이가 사실 삼 점 삼 미터하고 사 점 삼 미터 정도 높이가 지금 되는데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버스가 교행하기 위해서는 한 사 미터 정도 높이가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버스는 이쪽으로 교행을 할 수가 없고, 아, 소형차 정도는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어, 어, 유성 아이씨에서 직진, 그리고 현충원로에서 우회전을 시켜가지고 이쪽으로 우회를 시키면 상대적으로 이쪽에, 어, 교통량이 좀 분산이 돼가지고 좀 소통이 좋, 좋지 않겠나, 아, 그런 의미에서 이 사업을 계획을 하게 됐습니다. 이 사업은 이번 추경에 저희가 칠억 예산 반영되는 걸로 지금, 어, 협의가 됐기 때문에 요거는 조속한 시일 내에 착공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 여기에, 어, 이것이 이제 장대 교차로 입차공사, 어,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건데요. 한, 어, 지금 공정률은 지금 한 오 퍼센트 정도 지금 되고 있고요. 공사 기간은 이십팔 년 십이월 준공을 저희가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사 규모, 규모는, 어, 지하도 오백오십 미터, 이것도 마찬가지 지하도로 하다 보니까 이제 경사 각도가 좀 필요하겠죠. 그래서 한 오백오십 미터 정도 사 차로 공사하는 걸로 되어 있고요. 총 공사비가 사백십이억 원으로 저희가 설계하니까 나왔습니다. 아까 최초에 저희가 구상 단계에서는 이백오십억이었는데 이게 설계를 하니까 또 사백십이억 정도, 어, 사백십이억이 나왔기 때문에 이게 저 통상적으로 이제, 어, 당초 예산보다, 어, 삼십 퍼센트 이상, 그리고 삼백억 이상 되게 되면 중앙투자심사를 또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건 당초에 저희가 계획을 하-, 그, 어, 계획하지 못했던, 어, 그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또, 어, 어떤 행정 절차 이행 때문에 사업 기간이 좀 연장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아까 앞서 말씀드린 것 같이 민선 칠기, 팔기가 출범과 함께 그 장대 교차로 입체화 공법으로 이제 이십삼 년 삼월달 변경됐고요. 어, 교통량 분석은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어, 이십, 이천십칠 년도 분석한 그 양보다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증가가 되어 가지고, 그리고, 어, 주변 지역에 대규모 개발 사업이 있어 가지고 이걸 다 고려해서 입체화로 바뀌었, 바뀌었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어, 지금 현재 어, 국토부 타당성 평가 용역을 지금 통과한 상태고, 어, 중앙투자 심사를 지금 사월달 저희가 요청을 했습니다. 요청했고 조만간에 아마, 어, 중투심사도 끝날 걸로 보고 있고요. 어, 십일월까지 실시계획 인가 및 토지 보상을 추진하고, 어, 내년 일월 착공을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장대 교차로 쪽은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게, 어, 저희가 이 실무적으로 하면서 가장 저, 또 고민했던 게 뭔가 하면, 이 아시는 것 같이 장대 교차로 쪽은 현재도 편도 이 차선에가 사 차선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지하차도 자체가 사 차선으로 이렇게 계획을 하다 보니까 공사가 착공되게 되면 이쪽으로 차량이 교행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일단 공사 착공 전에, 어, 주변 사유지를 일부 저희가 좀 편입해가지고, 어, 일단 교행이 가능하게 한, 한 이 차로 정도 확보하는 걸로 그렇게, 어, 선, 어, 선제적으로, 어, 행정 처리를 할 계획입니다. 질문해 주세요. 어, 그리고, 어, 요게 지금 마지막 같은데요. 비알티 연결도로 호남 지선 통과 부분입니다. 아, 요거, 어, 참 이 사업은 당초에 말씀드린 것 같이 호남 지선 통과 부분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 고속도로를 들어가 인상을 해서, 어, 하는 걸로 계획을 잡았다가 지지도를 반대로, 어, 하지 못하고 저희가 이제 그 지하차도 비개착식으로 해서 통과하는 걸로 그렇게 지금 계획을 지금 잡고 있습니다. 잡고 있고, 어, 이 사업은 어, 저희가 최대한 뭐 행정 절차하고 공기를 앞당겨도 이천삼십 년 정도 돼야 준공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하차도 설치는, 어, 이것도 마찬가지 구배를 줘야, 줘야 되기 때문에 한 칠백 미터 정도, 어, 이래 아마 차도가 만들어질 것 같고요. 총 사업비는 사백사십육억이, 육억이 되겠습니다. 아, 당초 저희가 구상 단계 삼백십일억보다, 어, 상당히 좀 증액된 부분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말씀드린 것 같이 이제 당초에 저희가 이제 삼백삼십일억을 계획했다가 증액이 백오십오억 정도 증액이 되다 보니까, 아, 이게 기존 사업을 우리가 설계 변경으로 이 공사를, 어, 추진하기에 좀 무리가, 행정적으로 무리가 좀 있어서, 아, 분리 발주하고 설계 변경 절차를 지금 이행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요 사업은 이십오 년 구월 달에 어, 행정 절차를 다 이행하고 어, 이십육 년 유월 달에 이제 이게 어찌됐든 이제 공사비가 이제 늘다 보니까 요게 아, 중부부처 예산부처에 있는 그 기재부하고 또 총사업비 변경에 대한 협의가 필요합니다. 요거 협의를 내년 유월까지 마치고 이십칠 년, 참 이십육 년 칠월 달에 아, 요거는 본공사 착공하는 걸로 그렇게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네. 어, 지금까지 뭐 전부, 뭐 이 본 사업에 대해 전반적으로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찌됐든 이 사업 자체가 너무 당초 계획보다 지연되다 보니까 어, 또 시민들께서 어, 교통 불편을 많이 겪은 것 같아요. 하여튼 어, 이 사업이 조기에 좀 마무리되어 가지고 어, 통행이 좀 원활하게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브리핑 내용과 관련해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손을.
두 가지 정도 좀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요. 첫 번째로 어 제가 알고 있기로는 어떤 반석역에서 어떤 박산로까지 임시 개통하는데 어 팔십억 원 정도 아마 예산이 뭐 들어간다고 제가 파악을 하고 있었고, 또 추경에서 어 제가 뭐 취재한 바로는 뭐 오십억 정도 반영이 뭐 될 거라고 얘기를 들었는데, 저 보니까 사업비 뭐 칠억 원 뭐 이렇게 지금 돼 있어서 아, 그 부분이 일단 어떻게 된 건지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고요.
네. 네. 아, 예, 예, 예.
네네.
네, 먼저 에, 어, 저희가 여기 지금 칠억 원 되어 있는 것은 뭔가 하면 순석의 박산로 재정비, 이렇게 정비에 필요한 예산이고요. 아까 어, 보신 것 같이 지금 그 신설 구간 쪽에 이쪽에 이제 그, 어, 저희가 이제 공사는 그건 끝났지만 이제 가포장이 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가포장된 부분에 대한 포장을 해야 되고 여기에 어떤 교통 안전 시설을 또 설치를 좀 해야 되거든요. 그것까지 해서 저희가 당초에 한 팔십삼억 정도 추정을 했습니다. 했는데 뭐 다 아시는 것 같이 지금 어 우리 시 재정도 그렇고 국가 재정도 지금 그렇다 보니까 어 저희가 어 이번에 사십, 이 당초에 사십오억 정도 이제 편성해 주는 걸로 했었는데 도저히 안 돼서 한 오십억까지 해가지고 일단 어 저희가 이제 그 필요한 임시 개통에 필요한 그 정도 예산, 최소 예산 오십억만 있으면 되겠다 해서 오십억을 편성을 한 겁니다.
아, 네, 아까, 네, 알겠습니다. 그 설명 감사드리고, 두 번째는 어쨌든 지금 팔십삼억 정도 예상이 됐었는데, 어쨌든 뭐 오십억 정도 편성이 되면 아무래도 이제 그 공사가 좀 미진한 부분들이 좀 있을 것 같아서 어느 부분들이 조금 당초 이제 팔십억 들어갈 때하고 오십억 들어갔을 때하고 어느 부분이 미진한 거하고, 또 마지막으로 이거는 뭐 아마 국장님 답변하시기가 좀 곤란하실 수도 있는데, 어쨌든 뭐 도로공사에서 환수한 금액이 뭐 백오십억 정도 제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그런 것들을 사실 뭐 좀, 이제 이쪽, 어쨌든 그 뭐 이쪽 예산이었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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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그거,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일단 저희가 팔십삼억에서 오십억 예산 편성이 되면 아무래도 저희가 당초에 계획했던 보다 공사보다 어, 어, 어떤 공사 양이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 예를 들어 말씀드리면 이쪽에 이제 인도 쪽에 뭐 데크 설치나 이런 게 부분이 일단은 예산 그 예산 그 재정상 때문에 일단 요거는 이제 차후 사업으로 좀 미뤘고, 어 정말 그 임시 개통이 필요한 고 공사만 먼저 하는 걸로 그렇게 지금 계획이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쪽에 신설 구간 쪽에 이제 호남 지선 통과 부분에 대한 아까 고속도로 인상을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인상을 위해 가지고 도로공사하고 저희가 다 협의를 하고 협약을 체결하고 이 사업비에 아, 저희가 대전시에서 백오십억을 한국도로공사 쪽으로, 쪽으로 교부를 했습니다. 교부를 했다가 아까 말씀드린 같이 지주들, 이 우회 도로, 이 임시 도로가 좀 필요할 거 아닙니까? 그죠? 공사하기 위해서 그 지주들 반대로 이 사업 자체가 무산되고, 그렇다 보니까 도로공사로부터 저희가 어, 저, 한, 저 환불을 받았습니다. 환불, <laughs> 다시 반환 받았습니다. 받았는데, 뭐 아시는 같이 사실 그 예산 그는 게 꼬리표가 붙어 있는 게, 붙어 있는 건 아니지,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아, 우리 시 또, 어, 전반적인 예산 이렇게 편성 운영을 하다 보면 또 이거보다 사실 더 우선적인 뭐 어떤 뭐 주민 복지나 여러 가지 우선적으로 꼭 들어가야 될 법정 경비도 있을 것이고, 그래서 일단 급한 대로 오십억 정도 해가 임시 개통을 시키는 걸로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초 계획보다 사업이 좀 많이 지연된 측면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제까지 이로 인해 가지고 교통 불편을 또 겪었던 시민들을 위해서라도 최대한 빨리 이 사업을 조기에 완성될 수 있게 저희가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